좀 별로야.
그래도 어차피 백댐이니까 제 오리진은 상관없긴 해.
그건 맞긴 해. 지금 준비됐어, 건다?
발렸고요, 발렸고요.
음, 갑시다, 갑시다.
아, 이게 지르기 묻었다.
걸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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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어.
볼백템 뜨나?
이거 비숍이 연바해줘야 돼. 아, 체력 한 십 퍼센트 남겨 도망가야 됨.
지금 bind 지금. 아, 후디 슈발.
피 다 깎아야 돼.
그 남겨둬야 돼.
이 정도면 됐나?
몇 번.
어 더 까야 돼, 더 까야 돼.
좀 더, 좀 더 까긴 해야 돼 이거.
난 끈다. 나 이제 스킬 끈다.
뭐야 왜 절로 가?
뺀다, 뺀다, 뺀다. 좀 많이 깠다.
빼, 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
많이 깠다, 많이 깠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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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딜이 좀 남다.
하나 날아온다.
다, 다 피해, 다.
다 피해, 다 피해, 그냥 다 피해.
야, 어그로 왜 안 뽑히냐? 뭐 이거 깔아놨냐?
그리고 그리고 이거 뭐지?
아, 뺐다, 뺐다.
일 일 패에서는 그거 자동으로 안 까인다 익스에서.
그래서 마, 마지막에 빼야 돼. 그 게이지.
아, 이거 그냥 이 패 넘어가기 전에 가, 그냥 게이지 맞아 빼면 돼.
그거 알아서 빼야 돼. 그거 한 명 다 못 맞춰줘. 다른 사람 또 차가지고.
바인드 걸고 빼긴 할 건데.
아, 너무 안 맞아도 별로니까 한
아니, 여, 여, 여기는 여긴 예선이야. 어,
근데 얘 일 패도 체력 한 천오백 주 돼.
어 벌써 바인드 걸렸어. 가, 가만히서 뭐 채팅 가.
뭐 일상이시다.
근데 어차피 어차피 보마 이 패 사기여서 상관없어.
일 패면 일 패 괜찮아. 어. 여기, 여긴 아직 그 예선, 예선이 본, 본 게임은 이 패라서.
아, 노멀 카링 솔플 나왔던데? 불독이 노멀 카링 솔플 했던데.
불독은 가능해.
형님이다.
예.
팩트, 동스펙, 동스펙 메르였으면 삼 분 남겼겠다.
그건 맞지.
그냥 나올 것 같긴 했어. 아니야 근데 이게 같은 이 어 딜이 딜은 메레가 확실히 세긴 할 텐데 이게 어 솔플 해
느낌도 다르긴 해, 불독은.
솔풀에서 불독을 이길 수가 없어.
보면은
솔플은 달라. 솔플은 좀 느낌이 달라.
어, 존나 사기야 그냥.
그러니까 솔플, 그러니까 항상 수,
솔플은 텔 텔포가 너무
아, 근데 동스펙 메르였으면 깨긴 깼을걸?
아니야, 근데 이게 솔플 최소컷은 불독 미만 잡이긴 해. 항상 선두야.
아니, 아니, 근데 메르도 이카링, 이카, 이카링은 클, 견적 비슷하게 나왔을 텐데.
아 근데 이게
야, 야, 글로 날라갔다, 글로 날라갔다, 글로 날라갔다.
하긴, 더.
게이지 관리의 측면에서 쪼끔
야, 뭐야, 다 돈 거 아니야?
게이지 빼야겠다.
아니, 아니야. 사십 초, 오십, 나 사십 초 남았어. 천천히.
사십 초?
이걸로 빼야지.
어.
이거 더
얘 평소에 뭐 보고 가는 거지? 기억이 안 나네.
매용투 매용투.
넘어가는 거 이십 초 정도 걸리거든.
해방무적이었나? 매용투야?
파운틴, 아니, 아니야.
나 한번 빼고 갈게. 바인드 한번 걸어줄게.
나는, 나는 안 뺐다.
Bind?
음.
한번 뺐음, 나도 지금.
야, bind 걸었다. 지금 빼라.
어, 제발.
슬슬 넘어가야 돼.
야, bind 걸어놨어.
이십 초 남았.
지금 빼라.
오케이, 오케이. 뺐어, 뺐어.
넘어갈 준비하자.
다 뺐다, 다 뺐다.
넘어갈 준비하자.
넘어갈 준비. 가야 돼, 지금. 때려, 때려.
게이지 관리하고.
됐다 됐다.
아니 테러비터님 저는 블랙잭이라고 던졌는데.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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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대로 던져놨어요.
<laughs>
바인드 잘 걸고 연바 잘해줘.
엎드, 바로 엎드리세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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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진짜, 그거, 그거 진짜
바로 엎드리세요. 바로
엎, 엎드려
응급문장이잖아.
엎드리세요.
엎드려 엎드려.
일반 바인드부터입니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리세요.
엎드리세요. 왼쪽으로 한번. 어, 바로
일반
어,
걸지 말고 좀 살짝만.
바인드부터.
어, 올 때 해야 돼, 올 때.
급하게 안 해도 돼. 급하게 안 해도 돼.
헤이즈 박았고. 레이저 레이저. 지금 걸어 걸어 걸어.
음.
이렇게 전 바로 켰어.
어, 나이스 그거야. 아, 저분 프레이 안 받고 저기 오른쪽으로 도망가셔.
아, 저 거기, 거기 있어. 나 프레이 뜨는 거 봤어요, 지금. 근데 저, 저 피해야 돼, 저. 너무 피해야 돼.
그 앞으로, 앞으로 무빙 쳤으면 피해졌어요. 그거 방금 위치.
아, 미안해. 그, 실루엣 안 켜놔가지고, 그- 그러고 싶지 않아. 깜빡하고 실루엣 안 켰어.
아이고 맞았다.
익센 심레스 켜야 됩니다. 안 보여요.
예. 근데 저,
팔각 팔각.
아 이거 씨발 습관성 엎드리기 주후군 자꾸 나오네.
아,
왼쪽 본다. 왼쪽 보고 있다.
이거는 정오 따면 걸리겠다.
구성 유도 완료. 구성 유도 완료. 야, 그 존나 때려. 바보 됐어 바보 됐어.
어, 나, 역시,
어, 자동으로 차게 돼.
존나 차.
자동으로 차는 거는 혹 근데 하드 하드도 자동으로 음.
그냥 한 번만 걸리면 돼, 있을 때. 오른쪽 날아가게 안 하게. 아직 안 걸렸다. 아무도 안 걸린 것 같은데 게이지 보니까.
나 한 음 나 한 번 걸릴 것 같긴 한데 난.
나는 곧 걸릴 것 같아.
마- 아, 마지막에.
아 걸려도 돼. 걸리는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
걸려 돼. 한 번씩만 걸리면 돼.
한 번만 걸리면 돼.
어, 두 번씩 걸리면 그도 그놈의 범인이.
어, 확실히 게이지 킹이 훨씬 나아졌다. 아, 아니, 그, 실루엣 킹. 레이저.
아, 걸렸다. 와, 아, 언제 풀려?
아! 아 걸렸어 씨. 아 아파요 아파요.
한 번씩만 걸리면 돼, 한 번씩만. 솔직히 정오 때 영 밖에 하는 거 쉽진 않아.
야, 야, 다 된다, 이제 다 된다.
너 옵니다.
준비. 어, 누가 팔각 쳐맞았네.
저거 좀 맞으면 안 되는데.
좆됐네.
방금 누구 팔각 맞다.
누구야?
저, 저런 거 범죄야.
그럼 게이지 그냥 풀인 거야.
괜찮아 괜찮아.
준비.
준비 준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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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즈 바로 박는다. 헤이즈 바로 박았어.
아, 그냥 무조건 풀이. 맞아, 무조건 풀인 거야.
프레이 몇 초?
아 잡아. 아 씨발. 오 씨발 칼 뻔했다. 오.
오케이.
삼십 초 확인. 아 잠깐만. 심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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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호흡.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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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만 따라다니는 거 같냐? 억울해.
아, 죄송해요. 저, 저 떨어져 있는데. 어, 씨발.
아 쏘리.
아.
아 쏘리 쏘리. 아니 다음 돌진 보고 하면 돼.
어, 기둥 떨어지는 거 봐.
Fountain 좀 깔아줄 수 있나 이거 혹시?
하드는 기둥도 훨씬 많이 떨어져. 아, 익스트림은.
일.
몇 초야 지금 되냐?
한타 보고 할 수 있는데 이거?
이거 날라가는데 이번.
날아가는데 이거?
나이스.
쐈어 쐈어 쐈어. 막 걸었어 걸었어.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두드러 패.
오케이, 센스 good.
오, 자.
아쉬워 노인피 오리진 발사했어 슈발.
연바 생각 좀요. 아.
아니 오리진 이제 쓴다. 와 데미지 뭐냐?
시원하게 깎아.
칠천억 시원하게 뜨네.
해방무적 이어서 존나 때려.
삼 타, 삼 타, 삼 타.
야 뭐야 이거.
어, 이거 무슨
어 살았다.
아, 이건, 이거 좀 어려웠다. 이거, 이거, 이거 사 점, 사, 사 점짜리 문제였다, 방금.
해방무적 켜 그럴 때 해방무적 켜.
혹시 석양 와서 걸린 사람? 없지?
안 걸리.
나 없어. 나 지금 풀게이지긴 해.
나 근데 스치면 걸려가지고 걸릴 수 있어.
아 그래?
나 풀게이지야 풀게이지.
어.
야, 피 지리게 깠는데?
나 걸리겠다 이거.
아, 씨발 좀, 이, 이, 이것 또한 삼 점짜리 문제인데, 이거? 삼 점짜리 키, 삼 점, 삼 점짜리 킬러 문제인데?
아, 그 딜딸치다 사망.
이게 그냥 어, 그냥 파이만 제대로
아씨, 야, 딜딸치다 사망했어. 이거 후드 개지리네.
나 한 번 걸렸다 나 한 번.
권능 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
<laughs> 개웃기네.
십 초 정도.
어 뭐야. 아 더 나갔네.
찌르기 올 거임. 일 타,
야, 피 지리게 깠어.
이 타, 삼 타.
어 제발 제발 제발.
슬슬 준비. 술준, 술준.
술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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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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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때리지 마, 이거 때리지 마. 아예 때리지 마. 절대 때리지
때리지
아, 나
마.
마, 때리지 마. 게이지 다 빼야 돼, 게이지 다 빼야 돼.
어.
나 게이지 많이 쳤어.
이거, 이거, 이거 스치면 그거 더.
나 게이지 많이 쳤어.
스치면 그거, 그것 안 서.
게이지 내가 내가 풀게이지거든.
나도, 나도.
이거 잘하면 일 점
나, 나,
다 깼다 다 깼다 다
일 점 오 개 될
이 초,
깼다 다 깼다.
오케이 가 가 가
일
다 뺐어 다
가 가 가 가.
초, 됐어, 됐어.
뺐어.
다 뺐어.
그래서 다 해, 때리, 센터에서 때려야 돼.
때리자 때리자 때리자.
이거 온다 갑자기.
아 밀리지 마.
때리다 보면.
잘하면 일 점 오 바퀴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응. 요
여기서 좀 더 까면? 온다 왔다 왔다.
가운데.
원래 원래 자리, 원래 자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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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자극이 와버렸네.
아 이러면
오른쪽 오른쪽 유도할게.
자극 다, 당연히 와.
오른쪽 유도.
그냥 자극 근데.
이거 다음
이거 확, 확 들어가지 마, 확 들어가지 마, 확 들어가지 말라니까?
노루 드리블해.
이거 다음 이거 다음 자정 때 극딜 하면은 될 거긴 하다.
들어가겠다. 아이, 아이, 씨발.
아이, 노루. 아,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지금 왼쪽 들어가, 왼쪽 들어가. 불 나올 때 됐어.
사십 초.
이십육 초, 이십육 초. 안 깨졌다.
이거 내가 줄게. 눈앞에 있는 거 내가 줄게.
어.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왜 왜
이십육, 이십육.
다 지금 가운데로 나와야 돼.
절로 끌리냐?
가운데로 나와서 노루 어그로 뽑아.
이십육.
야, 카링 때리면 안 된다. 야, 저 그거 때리면 글로 간다.
이십육. 아, 일로 오겠다.
아, 다행 뺐, 다, 야, 뺐어, 뺐어, 뺐어.
왜?
십이, 십이,
됐어, 됐어.
가 가 가.
십이.
가운데 구슬 하나 남았거든?
십이.
팬텀이 해줘.
뭐야, 나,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주고 올게.
십이, 십이. 막아줘.
됐어, 됐어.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십이. 이제 들어와.
이, 아, 잠깐만, 실수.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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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맞으면 안 되는데.
오팔.
오케이.
아, 사팔, 사팔.
지금 노루 가운데로 드리블, 노루 가운데로 드리블.
사팔, 칼, 칼, 칼.
사링도 가운데, 카, 세렌도 가운데,
아, 좆됐다.
나 가운데
세렌도 가운데. 왼쪽 그 럴커 간다. 조심해.
또 저분 당구공이냐?
팔,
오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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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팔,
저분?
오팔, 오팔, 오팔,
오팔.
어, 나 들어가서
오팔. 사오, 사오.
정신 못 차리노.
사, 오. 사, 오.
사오 사오 확인.
어, 씨.
노루 너무 안 들어오게 저거 저거 저거로 뽑힌 사람.
나리.
이거는 들어, 지금 들어와야 돼. 이팔.
내가 줄게 이거 내가 줄게.
어,
어, 이팔. 또 있다, 또 있다.
저거 노면 거다.
이팔, 이팔, 이팔.
음.
아, 럴커 존나 오네.
아 씨.
아 이거 아다리 아다리.
이팔.
아니 러커 네 대 맞았네.
아.
나 럴커한데요.
지랄 났다. 아.
아요.
일사. 일사.
일사
일사, 일사. 옵니다 이제 조심하고.
공공. 오구, 오구. 오구.
오구 오구.
오후가 마지막이에요.
다음 거가 마지막이다.
들어가 지금 들어가.
오고 보고 피하면 되겠다.
사오.
나와.
사원 안 오겠다. 이제 나와야 돼.
이거, 이거 안 와, 이거 안 와. 이거 준비해. 오면서 센터에서 피하면서 바로 온다, 이거.
확인 확인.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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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숙이고요. 숙이고.
레이저 엎드려.
둘째만 보고 하자 이거.
음.
음. 맞다. 아, bind 쓰면 돼. bind 먼저.
아, 씨, 나 갈렸다, 갈렸다.
나 리레 탈출, 아 뭐야 프레이 탈출해버린 것 같아. 오케이.
약간 왼쪽, 왼쪽, 왼쪽 보고 딜해. 왼쪽 보고. 크래프트 왼쪽 보고 딜해.
왼쪽으로 살짝 왼쪽으로 살짝 왼쪽으로. 아 저 왼발구나.
아이고 걸렸다 이거. 아.
아 사살 사살.
레이저?
레이저.
괜찮아, 괜찮아.
야 근데 피 개많이 쓴 것 같은데?
지렸다. 이거 잘하면 되겠는데 일 점 오?
오케이 왼쪽 왔어. 나 안 보나 이거?
이것도 어그로 뽑힐 것 같은데?
레이저.
나 존나 패는 중.
아, 지랄, 지랄,
아, 좀 힘들어.
아 이거 맞으면 안 됐는데. 아 실수했다.
지랄, 지랄. 지대로 맞았어. 지대로 맞았어. 지대로 맞았어.
아 이거 이거 진짜 좀 실수했다.
<laughs> 같이 맞았다, 이거.
야, 게이지 관리 조심해. 게이지 관리 조심해, 이거.
어. 아 피하기 어려, 많이 어려운 문제 이거.
아, 나,
왼쪽으로 어그로 뽑으려다 다들. 겜 잘하는 애에서 맞는 각이었다 인정?
아니, 바퀴라 한 번밖에 안 걸렸어. 아, 이거 근데 이거는 걸릴만 했어. 어그로 뺐, 빼지네.
왼쪽 끝 안 맞죠 이거? 왼쪽 끝은 절대 안 맞는 각이죠? 맞으면 하수죠?
뺐다, 뺐다, 뺐다. 이게 계속, 계속 여기만 볼 거야.
아, 바인드 걸렸다.
어, 잘 안 본다, 이거. 아니, 팬텀 개사기야. 팬텀 때리니까 쳐다보질 않네.
근데 그런 거 많은 것 같긴 해. 팬텀이 때리니까.
어, 그니까, 아, 아예, 아예 안 쳐다봐.
아 씨.
아유 잠깐만 오른쪽 보낼 수도 있겠는데 이거? 조심해야겠다. 오케이.
그러니까 팔각형이 존나 무서워.
팔각이엠 존나 세다니까 그냥.
레이저 가.
슬슬 준비하고.
이거 팔각 쓸 때 됐어. 조심해. 팔각 피해.
아, 씨, 이거.
세 줄, 세 줄, 세 줄.
아 이거 솔직히 알려줘서 살았다 인정?
어, 아, 이거 이거.
레이저 이제 걸리면 안 돼. 이제 걸리면 안 된다.
지금 흘리면 안 돼. 온다 온다.
준비해, 준비해야 돼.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센터 와, 센터 와, 센터 와, 센터 와, 센터 와.
그냥 피해 그냥 피해. 때리지 말고.
이거나 스쳤는데? 좀, 어, 오른쪽 끝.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지, 이지.
너무 빨리 붙지 말고, 빨리 붙지 말고.
헤이즈 막았고.
오케이, 됐다, 됐다.
사십 초? 오케이.
일 타, 이 타. 확인. 어, 잠깐만. 아, 씨발, 잘못 눌렀네. 이 타, 삼 타.
몇 초 너?
아이고 진짜 빡.
몇 초야?
이거 다음.
이거 다음에 내가 거, 걸게 이거.
마지막에 끝에 쓸 데가 어?
좀 빠른데, 살짝? 지금 걸면?
이제 이제 쓸게.
아, 격추당했어.
건다 건다 걸었어. 잠깐이라고? 이런. 근데 어차피 오 분 때문에 괜찮아.
천천히 해, 천천히. 괜찮, 급한. 어차피 bind 길어.
바로 빨리 키면 돼. 풀리고. 살짝 부족하다.
음, 그러게. 살짝 아쉽네. 아니, 이거 그거야. 그 두 번째 바퀴에 와운 빠져서 그래. 십오 분만 받아왔으면 잡았지.
어, 근데 잘 패면 가능할 것 같긴 하다. 아, 지랄 존나.
아 씨발.
와, 지랄한다, 진짜.
어, 근데 안 죽네. 옷 안 나가네 뭐냐.
이거 어차피 무조건 봐야 돼. 다음 바퀴. 무리하지 말고. 데카 관리하자. 그, 나 풀게이지야 빼야 돼.
나 게이지 다, 나 게이지 빼야 돼 진짜.
기다려.
나 빼야 돼.
나와, 나와. 권능 십오 초, 오 초 남은 것 같은데? 왼쪽, 왼쪽, 바로
세렌 쪽 세렌
세렌 쪽 세렌 쪽.
왼쪽, 바로 왼쪽. 게이지 뺄 거야, 게이지 뺄 거야.
때리지마 때리지마.
어, 완전 풀 게이지인데.
나도 완전 풀 게이지.
오케이.
다 거의 다 빠졌다.
<clears throat>
다 뺐다 다 뺐다. 다 뺐어.
음, 됐어, 됐어. 됐다, 됐다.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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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진다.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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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올 거야, 바로 올 거야. 그냥 피해. 가운데, 정가운데, 정가운데.
가운데.
이번엔 왼쪽 유도해야지.
확인.
어, 씨발, 사고.
그거 한 방에 쭉 들어가지 말고.
이거 사노 사노로다 사노로.
단어로다, 단어로다 생각해.
이거 위로 올라가야겠는데? 구슬 온다?
이십, 이십이. 나와, 나와. 럴커 온다, 럴커. 이십이.
오.
아까 같이 있을게요.
공구, 공구.
럴커 온다 오른쪽으로 조심해.
공구. 왜 이렇게 많이 오냐? 근데 좀 가운데 모여있긴 해, 지금.
아, 잠깐만.
공구. 오사.
음, 지워봐. 어,
괜찮아요.
오사.
왼쪽에서 오케이.
삼, 이, 일 나온다.
사공. 나 한 대만 맞았다, 와서. 아, 이제 한 대 맞았다.
아 왜 왜 자꾸 왜 나한테
아, 저런 거 저런 거 좀 피해줘야지.
와씨.
사공.
거기 에바야.
사공.
아 잠깐만 이거.
야, 이번엔 조금 빡세, 빡센데?
아니야, 근데 그 내가 봤을 때 그 세렌 쪽으로 지금 패턴 물려나오고 있어.
이씨, 이거 나 게이지 존, 나
너무 고통스럽다.
이삼, 이삼.
게이지 존나 찼어, 이씨.
이삼. 이삼.
노르님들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일로.
뭐 노래 어그로 잘 안 빠져 이 판.
야, 에스엘엔 글로 빠질 것 같다, 이거 잘못하면.
아이코.
이삼, 이삼?
아, 아니다, 안 빠졌다, 다행이다. 와, 이거 지대로 걸렸다. Moving, moving, moving.
공팔.
저, 저거 내 거 아니다. 이거 누가 너무 들어온다. 갔다, 갔다.
공팔.
아이고. 아, 흰건이가 엎드려주지 같이.
공팔, 공팔, 공팔.
공팔.
까비.
오사. 오사.
아유 진짜 러커가 진짜 씨. 아.
오사.
아, 오늘 럴커 좀 빡세게 온다 이거 구도가. 무조건 눌러 그냥.
오사 오케이.
이제 마지막. 준비.
이제 들어가도 되지?
어, 준비, 준비.
오케이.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튕기고
엎드릴 준비 엎드릴 준비.
헤이즈 막았어.
여기서 바로 하자 그냥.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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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 가.
걸어, 걸어, 걸어.
바인드, 바인드.
Bind 걸어, bind 걸어.
어, 여기 안 맞는 자리다, 여기. 아르카노.
보였다 빈트매실.
야, 저분 도망가는데?
아이 저 사람 어디가?
아, 나, 나 그냥 무섭게 들어왔어.
오, 딜 계속 편하게, 그냥 편하게 딱 오네.
아 네 네 줄기다, 네 줄기다. 네 줄기다, 네 줄기.
폭.
오, 개프리딜 박았어. 내줄기 정원데.
아.
오, 돌진은 오른쪽 안 가게 조심해. 난 그 왼쪽에서 오른쪽에 뛰면 안 돼?
아, 지랄이네, 씨발.
올려도 돼. 지금 저거 존나 많이 남은 거야.
어, 저거 한 여섯 번 남았어. 여섯 번 더 남은 거.
여섯 번이 맞죠. 열 저 열 번
저거
여섯 번, 열 번, 열
남았
열 번, 저거 열 번 이상이야, 저 정도.
번이야, 열 번.
아, 근데 이거 게이지 줄어들면 그거 되더라. 줄어드는 게이지도 줄어들더라. 이거 강제로 줄어드는 거야, 전.
발각.
이거 다음 거 오리지 없이 그냥 바로 칼칼칼 줄것 같은데?
오리진 없이 해야지.
음.
우와,
이거
우리 하나 더
방
레이저까지 맞으면
던져도 돼. 어차피 일 패 딜 나와.
나도 걸렸다.
근데 애초에 이거 다음 곡까지 돌기 전에 잡힐 것 같은데?
뭐야. 음.
그게 되나?
그럼 저 이분 게 막아도 돼요?
아, 역시 이분이 형.
역시 오마이문, 역시
역시
어 나도 그렇게
오마이문.
이분이 형.
때리고 있어.
<laughs>
이거 bind 저항 돌 때 그냥 bind 박아도 되겠다, 여차하면.
응.
오, 씨발, 펠, 펠 반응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어우, 씨발, 뭐야. 오, 잠깐만. 아, 찌르기 맞았네.
아니 이거 씨발 이건 좀 아니지.
아, 이건 좀 난이도 높은 문제. 방금 다, 방금 다 좀 킬러 문제였습니다.
야, 레이저, 레이저 조심, 레이저 조심, 레이저 조심.
레이저 쏜다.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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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야 이거 권능 실패하면 쫓겨날 수도 있어. 조심해봐.
오케이. 아니, 죽은 게 더 나아.
어 슬슬 온다 슬슬 온다.
레이저 조심.
때려봐. 레이저 올 것 같은데? 권능 준비.
엎드려 그냥.
레이저다 레이저다. 오케이.
빠졌다. 오, 나이스. 건너올 거야.
권능 온다.
가지마, 그냥 가지마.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bind 걸자, 그냥 이거.
극딜 아끼자.
조져버려 조져버려.
중극딜 봐, 중극딜 봐, 중극딜 봐, 그냥.
극딜 아끼고 잡자.
애초에 중극딜로 깔피는 아닐 것 같기도 하고.
아, 깠어 깠어.
여차하면 그냥 불독 오리진까지 박아도 될 건데. 뱀에나 불독, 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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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에.
아 애매 오리진.
뱀에 오리진, 뱀에 오리진, 뱀에 오리진.
오리지널 박으라고.
에,
아, 아, 야 죽여 죽여줘봐.
써, 그냥.
나 걸렸어 나 걸렸어. 죽여봐 죽여봐.
그냥 써!
밴, 밴디가 써라.
아, 존나 아깝다.
아, 쓰라고!
아, 씨발 죽었어. 쏙 맞아가지고.
내가 써? 아무나 써.
아니, 씨발, 왜 안 쓰는 거야?
아니, 쏙 맞았다니까 씨발.
야 성초 너무 공격적이다.
예.
어.
너무 화가 났다.
아니, 형좀 그래. 못하는 것보다 말 안 되면 더 싫어해.
아, 너무 화가 났다.
아니, 근데 세 번 말했잖아.
<laughs>
이거 이거
아니, 스본 걸렸다고 몇 번 말해.
그냥,
이거 뜨냐? 이거 뜨냐?
야 먹자 먹자.
되냐? 되냐? 되냐?
티모 뜨냐? 티모 뜨냐?
야, 친구, 내가, 내가, 내가 뛰어도 되냐? 아, 제가 릴것 같은데, 이거? 깜짝했어. 오케이, 깜, 깜짝했어. 깜, 깜짝했어. 간다, 깜짝했어.
아, 카카 시간 애매하네 이거.
그러게.
아, 괜찮아. 그냥 새로 가면 돼.
뭐냐 노블이 팔 분 남았네? 왜
아, 깜짝했어. 간다, 깜짝했어.
이렇게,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이세?
세 바퀴라. <laughs> 저녁까지 보고 가자.
자, 깜짝했어가 띄우는.
야 당신 이백팔십이야 드랍이. 잘 확인해봐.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더 껴야 돼. 어디 갔지? 어?
나는 그걸 안 사왔어. 저 새끼 여태까지 이백팔십으로 깨운 거 아니야?
야, 시, 아니, 희망이 지금 그거 아니야? 희망이 지금 그, 그냥, 그, 그, 그 찐, 찐심인 것 같은데?
안 준 거 같은데, 저거? 저 수치는.
경, 경심인 것 같은데? 어, 아닌데?
어?
나 어디서 뭐가 빠진 거지?
저거 이칠사인데 야 비켜라 내가 간다.
소비, 소비가 모자라네.
여태까지 저걸로 깐 거 아니었어?
소비가 모자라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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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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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소재란 먹었네. 소재란 먹었네.
아, 소경 먹었구나, 소경 먹었구나. 미안, 미안, 미안. 바로 소경 먹고 간다.
<laughs> 석영, 석영 시치.
말레이저 와서 뭐합니까?
가, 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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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씨발, 아무튼, 씨.
와, 개쩐다.
뭐가 또 씨발 아무것도 없고.
근데 뭔가 많긴 해.
맛있는 건 없는데?
야
그냥 먹죠, 그냥 대충? 귀찮은데?
야 먹, 먹방.